그렇지만 또 얘기죠. 아, 이거 부러워서 온 건 아니고요. 뭐냐면 이게 진짜 포인트야. 여기가 중요해. 뭐냐면 그래, 저 빛에 나도 두고 온 게 있지. 밑줄 쳤죠. 갑자기 시상. 울음이 터져 나오면서 감정이 변하면서 감정이 정서가 변했어. 저 빛에 나도 두고 온 게 있지. 저기서 저 빛은 생명력이잖아. 저 빛이 의미하는 거야. 두고 온 게 있지. 나도 생명력이 남아있지라는 거지. 나도 생명력을 갖고 있어 라는 거야. 생명력을 회복해야지라는 시적 화자의 깨달음인 거죠. 밑줄 쳐. 이게 주제행이야. 저 빛에 나도 두고 온 게 있지. 그래서 절망에서 희망으로 전환되는 거예요. 절망의 끝에서 희망을 본 거지. 안 꺼졌지? 기차는 여름 들판 사이로 오후를 달린다. 그래서 여기 울음이 터져 나오고 나온 후 정서적 변화가 발생했어요. 음. 그러면은 울음이 터져 나오면서 어떤 정서적 변화가 발생했느냐? 그 전에 절망적인 상태에서 희망. 우리 땅끝도 그렇잖아. 땅끝에 이르러서 아, 늘 젖어있구나. 위태로움 속에서 아름다움을 발견했다라고 했잖아요. 그죠? 절망 끝에 희망이 있구나. 이것도 지금 같이 연계되는 거야. 그러니까 뭐 애들이 안 들어가요, 안 들어가요. 그래서 냈다고는 하시지만 사실은 우연의 일치일지 모르겠는데 땅끝하고 굉장히 주제가 비슷해. 절망 속에 희망이 있다는 거지. 절망의 끝에 희망이 있었다라는 거야. 그래서 자, 요 부분 울음을 터트리면서 그래. 음, 정서의 변화. 절망에서 희망. 정서가 변화했죠. 그래서 주제는 자, 절망적인 상황에서 품은 희망이죠. 연두빛 벼포기를 보면서 절망적인 상황에서 품은 희망을 노래한 시예요. 그러면 표현상 특징을 한번 볼게.
네, 그러면 진짜 극복한 건 아닌 거예요? 희망을 품은 거지.
저게 두고 온 게 있지라는 순간 극복이 된 거지. 어느 정도. 음, 음.
그러면 그 울음이 터져나온 순간 그, 그, 그 깨달은 거예요.
그렇지.
아니, 그전에는 안 깨달.
그전에는 절망적인 상태였던 거지.
아, 위에는 절망적인 거예요.
음, 그전엔 계속 절망적이었다가 울음이 갑자기 왈칵 하면서 맞아. 나, 나도 저게 두고 온 거 있지. 나도 아직 생명력이 남아있지. 있지. 나한테도. 이렇게 생각한 거지. 그러니까 생명력을 지금 잃은 화자가 연두빛 별 포기를 보면서 처음에는 막 절망하다가 그 생명력을 회복하고자 하는 어떤 의지, 희망 그런 걸 갖게 된 거야. 마지막에 울컥하면서. 이게 울음이라는 게 약간 그런 해소하는, 감정을 해소하는 그런 역할, 카타르시스라고 하잖아. 그러니까 이 사람이 아프면서 굉장히 고통스럽고 어, 힘들고 그랬을 거 아니야. 무기력하고 죽고 싶기도 하고 막 그런 안 좋은 감정들을 겪었을 텐데 사실은 역설적으로 얘기하면 그 반대에는 살고 싶은 마음도 있었겠지. 건강을 회복하고 싶은 마음도. 그래서 그게 올라오면서 울컥 울음이 터지면서 아, 맞아. 나도 뭐 살고 싶어. 저 벼들처럼 생명력을 갖고 싶어. 나 두고 온 게 있지. 라고 깨달은 거지. 음. 그래서 절망 끝에 희망이 있다. 그런 의미에서 땅끝하고도 연계가 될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은 표현적 특징 이제 좀 하면 아까 제 시상의 전개는 음, 이렇게 했고, 그러니까 시적 화자가 화자가 자, 대상 연두빛 벽포기, 연두빛 들판을 바라보고 있다가 자, 바라보죠? 바라보. 그쵸? 쭉 바라보다가 자, 자기와 대조되어 절망적으로 인식을 해. 처지가 대비되어서. 그치? 처지가 대비되어서 절망적으로 인식을 한단 말이야. 절망. 어. 자, 그러다가 울음이 터져. 울음이 터지면서 다시 어, 이 절망을 희망, 희망으로 정서가 변화해.
나도 저기 두고 온 게 있었지. 극복 의지로 봐도 돼요. 그래서 절망의 극복 의지로 봐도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울음을 계기로 절망 끝에서 희망을 품은 거지. 자, 이런 시상의 전개로 되어 있다. 대상을 바라보면서 느끼는 거. 어. 자, 그 다음에 색채어를 사용했다. 연두빛, 푸른색, 시각적 이미지. 시각적 이미지는 어떤 효과? 대상을 생생하게 표현. 색채어. 자, 그 다음에 또 보면은 우리 왜 저리도 푸른가? 의문형 형식. 의문형 형식. 의문형 형식으로 이거는 의미를 강조한 거야. 매우 푸르다 라는 뜻이지. 그렇죠? 그 다음에 보면은 뭐, 어, 넣었다, 찔렀다 이런 과거 시제도 있고, 근데 대체로 현재 시제죠. 뭐뭐 달린다, 여겨진다, 남아있다. 이건 설의법으로 보면 되지. 그 다음에 명사형 종결 여운. 마치 뭐뭐 하는 듯, 뭐뭐 하는 듯 비유. 비유 중에서도 뭐예요? 직유죠.
근데 이거는 그 변형된 수미상관하고 수미상관이라고는 안 볼까요?
음. 수미상관은 아니야. 어, 수미상관 아닙니다. 수미상관은 형태적으로 유사성이, 구조적으로 유사성이 있어야 돼.
네, 기차는 여름 들판을 내 눈에 밀어넣었다랑 기차는 여름 들판 사이로 오후를 달린다랑.
그 한 줄 갖고는 안 돼.
그래요.
그렇게 되려면, 수미상관이 되려면, 어, 이 기차는 여름들판을 내 눈에 밀어 넣었다가 맨 위로 가든가, 음, 맨 위로 가든가, 아니면 적어도 이, 삼 행 정도의 구조가 비슷해야 돼. 그러니까 기차는 여름들판 사이로 오후를 달린다. 이건 시어에 유사한 어, 시행, 시행이지. 유사한 시행. 그리고 첫 번째 부분에서는 이 사람의 감정의 변화가 일어나기 전이고, 이건 이제 감정의 일어, 변화가 일어난 후잖아. 그러니까 이제는 이렇게 내가 살겠다. 희망적으로 살겠다. 그런 의미인데, 반복과 변주가 되려면, 그러니까 변형된 수미상관이 되려면 떨리는 손으로 풀 죽은 김밥을 입에 쑤셔.